아, 처음에 여기 왔을 때 나는 그쪽에 몬트리올이나 토론토 쪽은 너무 춥고 밴쿠버 쪽에 있어서는 너무 대도시는 싫고 그래가지고 나는 이게 좀 어렸을 때부터 시골 마을에서 살았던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좀 바닷가에 가깝고 좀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없는 지역을, 그리고 가장 중요한 캐나다는 춥다는 인식은 있지만 그래도 나름 따뜻한 곳을 찾다 보니까는 밴쿠버 아일랜드로 오게 됐습니다.
음. 처음에 캐나다 공항에, 밴쿠버 공항에 도착했을 때 생각보다 소박해서 좀 놀랬던 것 같아요. 워낙 그 인천공항이 크고 화려하고 되게 현대적으로 잘 돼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걸 봐버릇하니까 뭔가 뭐 미국, 캐나다 이런 서구는 선진국이라고 하고 하니까 더 화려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와서 봤는데 공항도 그렇게 크지도 않고 또 안에 시설도 좀 별로 그렇게 새 거 같은 느낌이 아니고 좀 되게 오래된 느낌.
음, 음,
근데 그게 공항 밖을 나와서 이제 도로를 지나서 마을로 오고 내가 살고 있는 지역으로 와서도 점점 느끼게 된 게 아, 생각보다 굉장히 소박하구나. 그리고 좀 나쁘게 표현하자면 좀 낙후되어 있구나. 좀 덜 발전된 것 같다는 느낌. 한국이 워낙 발전이 됐구나. 한국에 있을 때보다 오히려 나와 보니까 한국이 얼마나 발전되어 있는 나라인가. 그게 오히려 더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나의 캐나다에 대한 첫 느낌, 첫 소감. 그리고 건물이 높은 게 별로 없다. 지금은 이제 워낙 여기도 부동산이 좀 과열이 돼서 높은 빌딩들이 생겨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한국에 비하면 높은 건물이 거의 없다. 높아봤자 4층짜리 정도였고 모든 상가나 이런 것들이 다 1층으로 넓게 되어 있는 거. 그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음.
우리가 봤을 때는 굉장히 비효율적인 거죠. 그냥 넓게 만들어 놨으니까. 우리 생각엔 저걸 높게 높게 만들면 훨씬 더 많은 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런 거에 대한 생각 자체를 우리식의 어떤 그 생각 구조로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탈하고 굉장히 넓게 되어 있다. 높지 않고 넓게 되어 있다.
쫙 펴져 있는 느낌이지.
그 느낌이 첫인상이었던 것 같아요.
아, 나는 두 가지가 가장 이렇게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제일 처음에는 취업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언어가 내가 이제 모국어가 아니다 보니까는 항상 어디 지원하면은 이제 뭐 서류는 작성을 하더라도 인터뷰를 해야 되는데 인터뷰가 보통 하는 거는 전화 인터뷰 아니면은 실제로 이제 얼굴 대 얼굴로 이제 사무실에 가서 하는 건데 차라리 얼굴 보고 얘기하는 거는 자신이 있는데 뭐 영어를 갖다가 이렇게 뭐 전화로만 통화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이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에 대한 이게 제일 어려웠던 거, 언어적인 게 제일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직업에 대한 정보가 없다 보니까 그게 모르겠어요. 다른 나라 사람들은 이렇게 보게 되면 서로가 서로를 끌어주고 좋은 정보가 있으면은 좀 오픈을 해주고 이런 게 있었는데 저는 여기 살다 보니까는 우리 한인 이 커뮤니티 이런 데 가봐도 뭐 어떻게 왔냐 서로 뭐 이렇게 안부 물어보고 서로에 대해서 이렇게 가깝게 인사하고 이런 건데 서로 이제 서로 조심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어떤 이제 이런 직업에 대해서 한번 지원해 봐라라든지 이런 데가 좋다고 하더라든지 이런 정보를 갖다 누군가에게 좀 왜냐하면 처음 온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도움을 주는 사람이 너무 없었던 거.
음.
이 두 가지가 그러니까 첫 번째는 언어적인 거, 두 번째는 정보에 대한 이렇게 지식의 정보에 대한 정보를 받아들일 수 있는 소스에 이제 한정됨. 이 두 가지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도 add하고 싶은 거는 우리가 한국에서 가지고 있었던 경력이나 뭐 학력이나 이런 것들이 크게 인정이 되지 않는다는 거. 물론 뭐 그걸 인정받고 그걸 가지고 더 연결을 해서 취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 퍼센테이지로 봤을 때는 그런 분들은 많진 않고 결국은 모든 것을 다 리셋해야 된다는 거.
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다시 시작해야 된다는 거.
음.
그게 좀 취업할 때 힘들었지 않았나 생각이 들죠.
나도 뭐 10년 넘게 이렇게 한 이제 기술직 쪽으로 있었으면서도 막상 여기에 와서는 그런 것들이 현지에 있는 자격증을 갖다 없다 보니까는 그냥 전부 다 그냥 인정이 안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여기 와서 그러니까 한국에서 오시는 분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와서 이제 한국에 또 있었던 경험을 가지고 여기서 뭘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더 정보를 갖다가 정확하게 알고 오시는 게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뭐 내가 한국에서 특별히 어떤 회사에 들어가서 직장 생활을 한 경험은 없기 때문에 완전히 뭐 이렇게 정확하게 비교할 수는 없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내가 생각했던 한국에서 직장 생활하고 여기 캐나다의 직장 생활의 다른 점을 생각을 하자면 뭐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뭐 회식 이런 거 없고 진급 이런 거에 대한 경쟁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되죠. 어떤 진급하는 소스가 있으면 내가 거기 자격이 되면 거기에 지원을 해서 뭐 자격 조건에 따라서 혹은 뭐 연차에 따라서 거기에서 나름 가지고 있는 기준에 의해서 사람을 뽑는 건데 흔히 말하는 우리가 뭐 좀 줄을 타야 된다든지 이런 거는 사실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음. 그걸 얘기해줘. 당신은 한국에 있었을 때는 아기를 키우면서 직장 생활 잡는 게 되게 어려웠잖아. 기회도 없었고 학교 갈 기회도 없었고.
그렇지.
근데 캐나다 와서는 당신이 어땠어? 뭐 기회가 훨씬 더 많았잖아. 내가 마음만 먹었으면.
그렇지. 왜냐면은 그 내가 직장에 지원해서 자격 조건만 되면 내가 뭐 결혼을 했든 안 했든 나이가 많든 적든 그거랑 상관없이 취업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근데 다만 직장에서 원하는 그 자격 조건을 거기에 동등한 영어 조건과 함께 맞춰 나간다는 것이 쉽지가 않다는 것뿐이지 그 조건만 되면 내가 경력 단절된 뭐 유부녀라고 해서 직장을 얻기가 어렵다. 뭐 이런 건 사실 거의 없죠.
그리고 우리가 학교를 다시 들어가려고 했을 때도 한국에서처럼 무슨 뭐 수능을 다시 본다든지 이런 건 없었잖아. 어떤 ESL이라든지 영어 테스트가 영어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영어가 어느 수준이 되고, 그 다음에 한국에서 있었던 이제 학력들은 이제 인정이 되는 부분은 인정이 돼가지고 학교를 갈 수 있었잖아. 그지?
그쵸. 뭐 수능 봐서 대학 가야 되고 그런 건 없으니까 여기는. 필요한 학점을 내가 이수하면 되는 거니까 기본 교과. 왜냐면 이제 우린 졸업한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우리가 예전에 고등학교 때 배웠던 뭐 수학이라든지 과학 이런 게 인정이 안 되잖아요.
음,
근데 그런 걸 다시 내가 들어서 그걸 패스를 하면 그 학점을 가지고 대학을 들어갈 수가 있죠.
음,
물론 그 college하고 university는 다르기 때문에 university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높은 그 영어 성적이라든지 뭐 이런 뭐 에세이 실력이나 이런 게 필요하겠죠. 근데 어쨌든 뭐 학교를 가려고 생각하는 사람은 당연히 그런 걸 준비를 해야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음, 음.
맞아요. 뭔가를 새로 시작하는 데 있어서는 그 제약은 덜한 곳인 건 분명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한테는 영어가 가장 큰 제약이니까.
음. 나는 한국에서 직장 생활하고 여기 직장 생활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 한국에서는 이제 진급에 대한 이제 압박이 있잖아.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항상 윗사람들하고 그냥 같이 일했던 직원들하고 어느 정도 관계도 잘 유지해야 되고, 진급을 해야 되면 진급 시험도 준비해야 되고, 업무적인 부분도 있지만 업무 외적인 부분도 되게 신경을 많이 썼어야 됐잖아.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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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좋았던 것도 있고, 뭐 싫었던 것도 있고, 뭐 많았지.
음,
근데 캐나다 와서는, 뭐야, 직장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지금 내가 다닌 직장으로 비교해 봤을 때는, 딱 그냥 뭐 다른 몇 군데 회사를 다녀봤지만은, 딱 정시 출근, 정시 퇴근이야.
음,
그 뭐, 막 예를 들어서 아침 7시에 일을 시작하면은 딱 3시에 끝이면은 딱 끝이고, 그냥 끝나면은 뭐 뒤에 뭐 각자 이렇게 여기 문화 자체가 그냥 딱 끝나면 집에 그냥 바로 가잖아.
음,
그지?
음, 음, 음,
그리고 진급이라는 거는 어떤 포지션이 떴을 때 내가 그 조건만 되면 내가 지원만 하면 돼.
음,
지원을 해가지고 그 조건에 맞춰서 나를 준비하면 되는 거지.
음, 음, 음,
이게 뭐 개인 고과가 어떻게 된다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스트레스 많이 없었던 것 같고, 일 자체의 강도도 한국에서는 어떤 퍼포먼스라든지 실적이라든지 자기가 내야 되고 뭐 그런 게 있지만은, 몰라 여기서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업무적인 압박은 확실히 덜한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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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여기에서 일하는 게 훨씬 더 좋다고 봐.
맞아.
난 좋았어.
속상한 거는 좀 개인적으로 그 혼자서 속앓이 하는 것들이 아무래도 이민자로 살다 보니까 있죠.
음,
뭐 상대방이라든지 아니면은 내 바깥의 어떤 이 환경에서 나에게 뭘 직접적으로 피해를 주거나 뭐 거부감을 주거나 뭐 이런 게 없지만 괜히 이민자라는 그 생각에 그 또 영어가 나의 그 모국어가 아니라라는 그 자격지심이 항상 깔려 있다 보니까 뭔가 말해야 될 부분도 좀 더 주저하게 되고 뭔가 더 내가 나서야 될 부분도 좀 나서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까 괜히 뭐 죄 지은 것처럼 그렇게 좀 몸을 사리면서 살다 보니까 그 상황에서는 어찌어찌 버텼는데 이제 그 상황을 다 마무리를 하고 돌아서고 나면 뭔가 모르게 좀 씁쓸하고 속상할 때도 있고 어떨 땐 또 뒤늦게 화가 날 때도 있고 뭐 그런 것들이 있죠.
음, 음, 음,
일일이 뭐 어떤 어떤 일이 있었다라고 말하긴 그렇지만 괜히 자격지심에 내가 이민자라서 나한테 저렇게 표현하나? 괜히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고 뭐 그런 게 좀 있죠. 그리고 뭐 정정당당하게 얘기해야 될 부분이 있어도 괜히 일 크게 만들고 싶지 않아서 그냥 아이, 그래 내가 뭐 한번 눈 감고 넘어가면 되지 뭐 이런 것들 괜히 그러고 한국에 살 땐 전혀 그런 거 없었는데 내가 필요한 게 있으면 당당하게 얘기하고 요구할 수 있는 부분은 요구를 하고 물론 뭐 바람직하지 않은 방법으로 하지 않지만 하여튼 뭐 그런 게 좀 속상했던 것 같고 좋았던 점은 근데 또 상반되게 내가 이민자라고 해서 또 어떤 부분에 있어서 열외가 되거나 그런 건 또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내가 이 나라에 와서 이민자지만 여기에 와서 그 살 수 있는 조건을 받은 사람으로서 누릴 수 있는 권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오히려 한국에서보다 또 당당하게 더 취득을 하는 것 같아요. 한국 같았으면 이런 거 혜택 받는다 그러면 조금 주저할 수도 있는데 괜히 아, 좀 그런가? 다른 사람들한테 비교되려나? 이런 생각 할 수도 있는데 오히려 여기서는 당연히 네가 그 조건이 되면 네가 그걸 하는 거지. 뭐 다른 사람들은 그런 거에 신경 쓰지도 않고 오히려 내가 그걸 찾아먹지 못하면은 이런 게 있는데 너 왜 찾아먹지 못하니라고 알려주고 이럴 땐 또 그게 또 이민자로서 좋은 점인 거죠.
음.
그러니까 되게 아이러니한 것 같아요.
나는 캐나다 와서 속상했던 일은 그 당신하고 마찬가지로 이제 언어적인 부분이지. 내 머릿속에 생각은 어른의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말은 초등학교 수준의 말을 하고 있으니까 웬만하면은 내가 충분히 이런 상황에 대해서 내가 설명할 수 있는 부분, 억울한 부분에 있어서 내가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에 있어가지고 말을 못하고 이럴 때가 내 속마음을 정확하게 전달하지 못할 때가 되게 많이 속상했던 부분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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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그 자리를 피한다든지 그냥 웃으면서 넘어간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한국에서는 경험하지 못하는 좀 마음에 좀 속상한 점이라고 하고, 좋은 점은 내가 일 이외의 시간은 모든 것이 나의 시간이기 때문에 뭐 내가 뭐 운동을 하고 싶다든지 뭐 어떤 기술을 배우고 싶다든지 취미 생활을 하고 싶다든지 한국에서는 해보지 못해서 주저했던 것들을 여기서는 난 다 해보는 것 같아.
음. 그치. 맞아. 넘어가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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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개인적으로 이제 내 공간도 생기고 여기 가까이 내가 하고 싶은 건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잖아.
음,
그지?
그렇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좋은 것 같아.
당연히 뭐 언어에 대한 준비를 하고 오는 게 좋겠죠. 그리고 조금 여유가 된다면 최소한 뭐 한 달 살이든 6개월 살이든 와서 좀 경험해 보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어쨌든 한국하고 캐나다는 무비자니까 서로 여행자 신분으로 와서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근데 당연히 돈이 들죠. 그런데 내가 나라를 떠나서 다른 나라에 가서 살 정도의 마음을 먹은 사람이라면 그 정도의 노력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뭐 기간은 개인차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서 와서 그냥 막연하게 이렇게 멀리서 바라봐서 어떤 미디어를 통해서 접하는 정보에만 의지하는 게 아니라 직접 와서 경험해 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 그래야 또 내가 어느 정도 나의 언어 실력도 좀 체크해 볼 수 있고 또 보니까 주로 사람들이 이런 직종의 사람들이 많이, 근데 사실 살다 보면 내가 그때 와서 봤던 정보가 얼마나 작은 부분인지를 깨닫게 되기는 해요.
음, 음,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접 경험해 보는 것만큼 좋은 자료는 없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와보는 게 좋겠다. 그래서 그 정도의 시간과 그 자금을 좀 준비하시는 게 먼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음. 우리도 이제 많이 몇 번의 케이스를 봤지만은 여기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 있는 직장을 1년 정도 휴직을 하고 이제 가족끼리 여기 와서 살아보다가 이민을 이제 한번 경험해보고 지낼 수 있을까 이렇게 경험해 보시는 분들을 많이 몇 가족을 봤었는데 거의 뭐 100% 돌아갔지.
음, 음,
그게 이제 한국에 여기서 이제 그만큼 여기서 사는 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렇죠.
그 더군다나 이제 한국에 돌아갈 곳에 마련해 놓은 상황에서 이쪽에 와가지고는 100% 돌아갈 거야, 아마. 왜냐면 여기서는 한국에서 했던 것만큼 그 처음부터 그 위치에 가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그런 걸 봤을 때 저도 그래도 캐나다에 무작정 이민을 먼저 오는 것보다는 한 달 살이든 어떻게 그걸 갖다 무조건 돈이 아깝다고 생각할 게 아니라 직접 여기 와서 내가 생각하는 지역에 가서 생활해보고 둘러보고 그쪽 사람들하고 적극적으로 만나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그쪽 현지 사람들하고 내가 얘기를 대화를 좀 해보면서 내가 어느 정도 살 수 있는 언어가 되는지 이걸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맞아.
예, 언어는 뭐 두 번, 세 번, 네 번 말해도 중요하다고밖에 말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진짜 자기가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거울에 서가지고 자기 자신을 보면서 15분 이상 자기가 영어로 무엇을 설명하고 말할 수 있는 정도의 영어가 되는지 아마 자기 자신을 확인해 보는 것도 하나의 체크 포인트 같습니다.
우리 같은 경우는 캐나다 오기 전에 한국에서 거의 초신자로 이제 신앙생활을 시작해서 교회에서 굉장히 많은 양육을 받고 훈련을 받고 보살핌을 많이 받았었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섬기는 것이 어떤 것이다라는 걸 우리가 체험하면서 배워나갔던 거고, 그거를 이제 우리가 이제 좀 뭔가 이렇게 나눠줘야 될 때쯤 이리로 오게 되면서 여기 와서는 우리가 또 이렇게 섬김을 할 수 있는, 물론 뭐 어떤 상황에서도 섬길 수 있는 게 당연한 거긴 한데, 어쨌든 우리가 굳이 그 변명을 하자면 와서 이제 이민을 진행하고 또 정착하고 하는 과정들에 있어서 좀 그렇게 하기에는 우리의 몸과 마음이 준비가 되지 않지 않았나.
음,
그래서 좀 힘들었죠.
음,
뭔가 이렇게 케어받던 데를 떠나서 케어가 없는 곳으로 와서 우리가 누굴 케어해 줄 상황도 안 되고, 그렇다고 우리가 케어를 받기에는 그 케어를 구하기가 마땅치 않은, 왜냐하면 여기는 다들 힘들게 자기 정착 생활을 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물론 이곳에 있는 현지 교회에서도 저희가 많은 도움을 받았었지만 어쨌든 우리가 생각했던 그 스타일하고 좀 어떻게 보면 다른 부분들이 있었던 거죠.
음.
뭐 교제라든지 어떤 뭐 훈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근데 결국은 우리가 준비가 안 돼 있었던 게 가장 문제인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아무튼 한국에서 했던 신앙생활하고는 좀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굉장히 그 따뜻한 신앙생활을 했다고 보면 여기 와서는 좀
찾아가는 신앙?
외로운 신앙생활을 했다고 해야 되나?
음,
근데 좀 조심스럽긴 해요. 왜냐면 그 중간중간에도 너무나 따뜻한 그 신앙의 은혜를 받은 부분들이 많았고 또 그런 걸 알게 해주시는 분들도 많았기 때문에 그걸 전반적으로 외로웠다라고 말하면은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심스럽긴 한데 하여튼 좀 외로운 신앙생활이었던 것 같아요.
음,
한국은 뭔가 꽉 차 있고 뭔가 막 이렇게 열정적이고 좀 풍성한 느낌의 신앙생활이었다면 여기 캐나다에서 신앙생활은 좀 외롭고 뭔가 내가 스스로 찾아서 읽어 나가야 되는. 근데 우리가 그거만큼은 아직 훈련이 좀 덜 된 게 아니었던가. 지금도 계속 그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완전히 다르죠?
주말은 완전히 다르죠.
음, 음,
근데 이게 주말을 비교하기 이전에 한번 생각해야 될 게, 그 사람들이 어떤 직업 시간대가, 만약에 저나 이제 아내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월요일부터 일요일, 금요일까지 일해요.
음,
오전에 근무를 하고, 저녁에는 쉬고, 토요일, 일요일은 같이 쉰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는 이런 생활을 하려고 이제 생각을 했던 것 중에서 우리가 이런 생활을 하면은 우리가 이게 한 7년 걸렸나요? 7, 8년 뒤에 우리가 이렇게 같이 근무 시간을 맞춰서 같이 쉴 수 있는 시간을 했는데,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전제되는 게 우리는 돈에 대한 이런 좀 이렇게 중압감을 좀 버렸습니다.
그쵸.
왜냐하면은 이민 와서 초창기 때는 막 어떻게든 돈을 갖다 벌어서 그 달 버는 아파트 값도 내야 되고 생활비도 내야 되고 했기 때문에 막 오전에도 일하고 오후에도 일하고 어떨 때는 밤에도 일하고 막 쉴 새 없이 돈 돈 돈 거리면서 이렇게 살았었는데, 지금은 우리가 그렇다고 돈을 많이 버는 건 아니지만 딱 우리는 얘기를 했어요. 요 정도 벌면 우리 만족한다. 괜찮다. 그리고 그 대신 일할 때는 일을 하고 나머지 시간은 우리 가족끼리 함께 하자.
음,
그러면서 욕심을 좀 버렸습니다.
음,
욕심을 버려서 우리가 그냥 딱 어느 정도의 수입을 안정적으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는 그냥 저녁에는 우리가 보통은 저녁 오후 4시 이후, 평일날은 오후 4시 이후에는 같이 있고 토요일, 일요일은 항상 같이 있으니까는 한국에 있을 때보다는 뭐 엄청나게 많이 같이 있죠. 그리고 뭐 엄청나게 많이 같이 다니고, 그렇다고 멀리 가는 건 아니더라도 같이 뭐 동네 근처에 이렇게 우리가 시골에 살다 보니까는 좀 갈 데가 많이 있어요.
음,
이렇게 그 자식하고도 같이 뭐 이런 시간들 갖다가 좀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음. 그쵸. 거의 뭐 가족과 함께 생활하는 거니까 여기는. 그리고 좀 좋기도 하고 아쉽기도 한 건데 아무래도 한국에 있을 때는 거의 주말에는 뭐 경조사 다니느라고 바쁘잖아요.
그럼, 그렇지.
근데 이제 그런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뭐 단촐하게 우리 가족한테 집중할 수 있어서 좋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뭐 늘 그렇듯이 이제 외로운 이민 생활인 거죠.
음. 왜냐면 또 여기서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도 쉽지도 않고, 뭐,
그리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도 여기 문화는 뭐, 그러니까 한국은 경조사가 많으니까 그곳에 가면 또 만나고 거기서 또 만나게 되고 이렇게 뭐 자연스럽게 자꾸 만나게 되는 거지만 여기는 어쨌든 만나는 것도 미리 서로 이제 컨택을 해서 약속을 잡아서 언제가 좋다 해서, 왜냐하면 또 사람들이 일하는 시프트 시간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시간에 맞춰서 미리 약속을 해서 만나는 문화다 보니까 주말마다 뭐가 있고 이러지는 않죠, 사실.
음, 그렇지. 시간대도 이제 사람들이 오전 일하는 사람도 있고 오후 일하는 사람도 있고 각자 다르니까는 그런 건 좀 만나기도 어렵으니까 그렇습니다.
그쵸. 그쵸. 맞아요.
자,
이민을 뭐 추천하고 말고 할 거는 없죠. 그거는 뭐 개인의 선택인 거니까. 뭐 어쩔 수 없어서 이민을 선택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또 어떤 이유로 인해서 원해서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그거는 뭐 개인차가 있는 거니까 뭐 저는 굳이 추천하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한국이 워낙 발전된 나라기 때문에 해외 나와 보면 더욱 느껴요.
음,
아, 한국이 진짜 발전된 나라구나.
한국이 정말 잘 되어 있는 시스템이구나. 그런 걸 많이 느껴요. 그래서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는 한은 굳이 뭐 이민을 생각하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지는 않고, 그렇지만 한국의 시스템이 잘 돼 있지만 그 안에 보면 분명히 좀 소외되는 그 시스템들이 있거든요. 소외되는 계층들이 있어요. 근데 내가 만약 그런 계층에 속하는 부류이고 또 어떤 여건이 돼서 내가 그 계층을 좀 다른 나라로 옮겨가 보면 좀 나을 수 있겠다라는 어느 정도의 리서치를 통한 확신이 있다면 그런 분들은 도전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굳이 거기 맞지 않는 시스템에 어거지로 맞추려고 하지 말고, 왜냐하면 그 우선순위를 두는 거잖아요. 우리한테는 이 정말 발전되어 있는 좋은 대한민국이라는 시스템이 너무 좋지만, 근데 거기에 뭔가 그 빠져있는 빈약한 어떤 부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내가 마침 어쩌다 보니 그 안에 속해 있어. 근데 이게 이 안에서는 해결하기가 쉽지가 않아. 그런데 눈을 돌려보니까 어? 캐나다라면 이게 가능하겠구나. 그렇다면은 도전해 볼 가치가 있죠.
음,
근데 대신 그 도전을 하기까지는 많은 고민과 조사를 해봐야겠죠.
나는 개인적으로 뭐 외국에 한번 살아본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오는 분들은 이게 아마 그런 분은 별로 추천하지 않고, 왜냐면은 지금 주변에서 같이 일하는 사람들을 봐도 우리나라가 나라 수준이 비슷한 나라에서 비슷한 나라에 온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캐나다에 왔다 이러면은 캐나다에서 조금 불편함이 있으면은 그냥 돌아가면 돼요.
음,
돌아가는 분들은 많단 말이에요. 이민을 어떤 목적으로 어떤 확실하게 자기 어떤 목적이 있어가지고 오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저는 이민을 강력하게 추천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민 생활은 확실히 한국과는 다른 언어에서 다른 문화의 환경에서 사는 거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어떠한 나의 목적이 확실한 게 있다 그러면은 참고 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목적이 없이 그냥 내가 캐나다, 외국에 살고 싶은 생활에 대한 동경을 가지고 그냥 막연하게 한번 살아보겠다라고 생각으로 넘어오신 분들은 얼마 안 가서 분명히 생각이 그 결정에 대해서 후회하는 시간이 올 거라고 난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민에 대해서는 저는 돈이 있고 안정적이고 말이 통하는 한국에서 사는 것을 추천합니다. 내 나라가 외국에보다 떨어지는 거는 절대 없습니다. 나으면 나았지 못한 건 없어요.
음.
근데 집사람이 얘기했던 것처럼 어느 어느 부족한 부분에 있어 가지고의 내가 어떤 꼭 필요에 의해서 외국에 가서 살아야 된다는 그런 확실한 목표가 있다면은 이민 오는 거는 저는 뭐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런데 우리가 지금 그 기본적인 이민에 대한 아주 짤막짤막한 생각들을 얘기를 해봤는데, 뭐 이건 지극히 우리 둘만의 경험을 가지고 한 지극히 개인적인 거기 때문에 그거 전혀 현실 세계랑 맞지 않는 얘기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거 하나하나 다 따지면 아무런 걸 공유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편안하게 우리가 이민에 대해서 기본적인 어떤 그 질문들을 한번 생각해봐서 얘기를 해봤는데 막상 말로 하니까 좀 그 생각했던 것만큼은 전달이 잘 안 된 것 같아 좀 아쉽긴 한데 뭐 차차 나아지겠죠 뭐. 음.
이렇게 영상을 처음 만들게 된 게 그동안에 우리가 이민 생활을 하면서 그래도 앞으로 이민 온 사람들에게 조금이나마 우리가 이제 경험했던 거를 기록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음.
이게 처음 시작이지만은 이제 조금씩 더 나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이나마 이민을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여기 와서 살고 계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을 앞으로도 계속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laughs>